자, 안녕하세요. 대구맘 부동산 서주양입니다. 자, 호산동에 식당, 식당하기 좋은데 찾았습니다. 일 층에 사십 평 식당 할 분 한번 검토해 보십시오. 여기 지역은 무수한 식당들이 포진되어 있죠. 성서공단과 계명대 인근 지역으로 특색 있는 맛집이라면 가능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 지역 중 호산동로, 지금 바로 앞에 보이시는 동로에 접합이 되어 있어서 어, 광고성도 좋고 안쪽보다는 이쪽 도로에 접합되어 있는 식당이 훨씬 더 사람들이 들어오기가 쉽습니다. 이쪽 자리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. 시설비는 어, 있지만은 최대한 조율을 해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시설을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개인 건강상에 어, 장사를 어, 좀 이렇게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 새거 거의 시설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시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는 주거도 섞여 있는 지역입니다. 그래서 포장을 어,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포당, 포장, 배달 이런 부분에서 포인트를 좀 강화를 해서 가벼운 외식으로 뭐, 뭐 국밥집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면 어, 거의 인테리어를 손을 안 보고 바로 영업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마당도 있죠, 마당. 자, 이 부분도 어, 조금 꾸미가지고 좀 할 수가 있죠. 이런 공간들이 있습니다. 자, 물건의 정보는 댓글란에 기재해 놓겠습니다. 자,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대구만 부동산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구독은 사랑입니다. 사랑합니다.